격동의 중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주제는 러시아에서 발생한 중국차에 대한 거센 비난의 진상과 2025년의 최신 상황에 관한 것입니다. 현재 러시아에서는 중국에 대한 불만이 폭발하고 있으며 SNS에는 파괴 행위를 하는 실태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차의 엠블럼을 떼어내고 지면에 내동댕이 치거나 망치로 차체를 부수는 영상이 잇따라 투구되고 있습니다. 한 인기 자동차 블로그는 중국 메이커에는 애프터 서비스라는 개념이 없다. 차가 팔린 순간 자취를 감춘다고 엄격히 비판했습니다. 2025년에 큰 문제가 된 것이 바로 0km 중고차 스캔들입니다. 외관은 완전한 신차이지만 실제로는 중국 국내에서 이미 등록된 적이 있는 중고차 취급을 받는 차량들입니다. 그 결과 러시아에서는 신차 보증, 신자 X를 일절 받지 못하는 최악의 사태에 빠졌습니다. 오너들은 보증을 요구했지만 메이커 측은 중고 취급이므로 대상 외라고 회답해 러시아 전역에서 분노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겨울은 영하 30도를 쉽게 밑도는 가혹한 환경입니다. 그 와중에 중국 차량, 중국 재량 X들이 차례로 고장났습니다. 많은 주인이 구입 후 1년도 지나지 않아 차가 움직이지 않는다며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특히 다발하는 문제는 배터리 동결, 소프트웨어 정지, 난방 기능 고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증은 무효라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비판을 더욱 가속화한 것은 2025년 1월 이후 시작된 강제 구독 가격 인상입니다. 난방, 시트 히터, 리모트 스타트 등 겨울철 필수 기능 이용료가 최대 150%나 인상되었습니다. 게다가 사전 통지 없이 러시아인 계좌로부터 자동 인출된 케이스가 다수 보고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SNS에서는 사기다, 중국차는 신용할 수 없다는 게시물이 일제히 폭증했습니다. 여기서 더욱 심각해진 것이 소프트웨어 문제입니다. 중국차는 중국 국내 통신 인프라를 전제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에서는 통신 상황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많은 차가 오작동, 오작동을 일으켰습니다. 화면이 굳어지거나 후방 카메라가 작동하지 않거나 화면이 새까맣게 변해 움직이지 않는 등의 증상입니다. 또한 일부에서는 원격 기능 오작동으로 차가 잠겼다는 보고까지 나왔습니다. 한 사용자는 중국에서 나올 순간 차가 별개가 되었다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한파, 반단 X가 덮친 날에는 엔진이나 모터가 일절 시동 걸리지 않는 동영상도 다수 투고되었습니다. 한 러시아 남성은 가속 페달이 부러졌는데 플라스틱이었다고 외쳤습니다. 추위에 견딜 수 없는 설계가 잇따라 드러난 것입니다.
2025년 조사에서는 러시아인의 61%가 중국차는 러시아 환경에 적응하지 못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19%는 완전히 부적절하다고 답했습니다. 불만의 중심은 낮은 내구성, 부품 품질 및 수리 체제의 부실함이었습니다. 또한 2025년 2월 이후 새로운 문제가 급속히 확대되었습니다. 바로 누수로 인한 배터리 손상입니다. BYD 등 중국제 차량에 수분이 침투해 배터리가 망가져 차량이 완전히 정지하는 사례가 잇따랐습니다. 한 소유자는 말려도 복구되지 않아 폐차 치아 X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한탄했습니다. 이러한 트러블이 계속되는 가운데 중국차의 5년간 유지비가 차체 가격과 맞먹는 수준에 이른다는 시산이 발표되었습니다. 수리비, 부품대, 보증 제외 대응비, 소프트웨어 과금이 쌓여 러시아 SNS에서는 중국차는 사는 순간 부채가 된다고 말합니다. 2025년 3월 중국 자동차 쇼룸은 러시아 전역에서 급격히 제한되었습니다. 이미 200개 이상의 점포가 폐점하고 판매가 축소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0km 중고차의 서류 문제입니다. 위조된 제원, 부원 X, 조작된 주행거리, 무효한 세관 서류 등이 대량으로 발견되었습니다. 2025년 4월 러시아 정부가 수입차 검사를 엄격화함으로써 수십만 대의 중국차가 등록 불가, 등록 부가 X 상태가 되었습니다. 등록할 수 없으면 보험 가입도 안 되고 도로를 달리는 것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이들이 고가의 오브제로 불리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원인 중 하나는 중국 국내의 심각한 과잉 생산입니다. 2025년 시점에서 중국 전역에는 약 350만 대의 잔여 EV가 쌓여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BYD를 비롯한 제조사는 창고에 넘치는 재고를 처리하기 위해 대량 방출을 시작했습니다. 그 가장 큰 받아주는 곳이 제재로 서구권 차가 사라진 러시아 시장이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2024년부터 2025년에 걸쳐 중국차가 신차 시장의 60%를 차지했습니다. 그 대부분은 위장 중고인 0km 차였습니다. 러시아 전문가는 이것은 중국 자동차 산업의 신뢰를 근본적으로 무너뜨리는 사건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0km 중고차 스캔들의 핵심에 있는 것은 판매 대수 늘리기입니다. 중국 자동차 메이커는 판매 대수를 부풀리기 위해 자사가 만든 차를 자사 계열사에 판매하는 꼼수를 썼습니다. 소위 창고 판매입니다. 이렇게 숫자만 부풀려졌고 실태는 팔리지 않는 재고로 넘쳐났습니다. 그 재고를 해외로 밀어내기 위해 위장 중고화하여 수출하는 루트가 생겨난 것입니다. 특히 러시아는 서방 메이커가 철수한 후였기 때문에 중국차의 대량 유입을 받아들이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사용자들은 신차로 구입했음에도 보증이 무효라는 현실에 직면했습니다. 이로 인해 2025년 봄 이후 중국차에 대한 신뢰는 급속히 무너졌습니다.
러시아 온라인 포럼에서는 중국차는 한 번 사면 수리 지옥, 수리 시옥이 시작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러시아 하바롭스크에서는 정비 공장이 중국차 수리 의뢰로 가득 찼고 부품을 구하는데 몇 달이 걸리는 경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부품 재고가 러시아 국내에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중국 제조업체는 판매 국가별 부품 공급망을 충분히 정비하지 않았습니다. BYD, 체리, 길리 등의 메이커는 판매 규모에 비해 애프터 서비스 체제가 압도적으로 부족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약점에 러시아의 혹독한 환경이 덮친 것입니다. 영하 30도의 추위에서 배터리가 동결되어 EV의 가동률이 크게 저하되었습니다. 또한 충전 스테이션의 규격, 품질이 중국과 달라 제대로 충전할 수 없다는 목소리도 많이 나왔습니다. 개중에는 완충 확률이 30%밖에 되지 않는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SNS에서 단번에 확산되어 러시아 국내에서 중국차 버블 붕괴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3월 러시아 자동차 시장 조사회사는 중국차의 중고 가치가 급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불과 1년 만에 가치가 절반 이하가 된 모델도 있습니다.
이유는 높은 고장 위험과 서류 문제의 불투명성입니다. 위장 중고 때문에 명의 변경을 할 수 없는 차가 속출해 시장에 혼란이 생겼습니다. 또한 중국 자동차의 수입 경로에 대한 새로운 문제가 발견되었습니다. 주행거리가 조작된 차량이 대량으로 발견된 것입니다. 실제로는 3만 킬로미터를 달렸어도 미터기는 0이었습니다. 이것이 0km 중고차의 정체이기도 합니다. 러시아 세관은 2025년 4월부터 검사를 엄격화했지만 그 결과 10만 대가 등록 불가가, 등록 부가가 되었습니다. 등록 불가가 되면 사실상 고철 덩어리입니다. 구입한 러시아인들은 큰 손해와 실망을 안게 되었습니다. 중국차의 신뢰 붕괴는 여기서 더욱 확산되어 2025년 5월 이후에는 자연 발화, 향상 화재 X가 새로운 문제로 주목받았습니다. DAC나 체리의 차가 갑자기 발화하는, 출하하는 X 동영상이 여러 건 투고된 것입니다. 일부는 정차 중에 불타는 경우도 있었으며 원인은 배터리의 보호 부족으로 밝혀졌습니다.
러시아의 한랭지에서는 극단적인 온도차가 배터리 내부의 열화를 가속화합니다. 누수나 내부 부식이 계속되면 단락, 합선이 발생하여 화재로 이어집니다. 2025년 6월에는 러시아 국가기술감독국이 중국제 부품에 관한 조사를 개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소프트웨어의 안전성입니다. 한 전문가는 중국차는 소프트웨어 제어가 과도하며 통신이 불안정한 국가에서는 오히려 위험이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통신이 중단되면 차량의 일부 기능이 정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많은 러시아인이 자동차인데 스마트폰보다 불안정하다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러시아 군사 작전 이후 중국 기업은 해외 통신 시스템과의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OTA 업데이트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업데이트 실패로 인해 차가 움직이지 않는 예도 보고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러시아 정부는 2025년 7월 이후 중국차에 대한 규제를 강화할 방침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보험료 인상, 등록제도 엄격화, 판매점 감사 등이 고려되고 있으며 이는 중국 제조업체에게 큰 역풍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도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EV의 끝이 보인다는 말이 나오고 있으며 많은 제조업체가 적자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2025년 시점에서 중국 EV 메이커의 약 80%가 이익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해외에 재고려 떠넘기려는 움직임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그 희생양이 된 셈입니다. 러시아 전문가는 중국차는 싸지만 싼 이유가 있다. 그것이 2025년에 완전히 드러났다고 말합니다. 이 발언은 러시아 SNS에서 널리 확산되었으며 많은 사용자가 공감했습니다. 현재 러시아에서는 중국차를 기피하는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중고 일본 자동차가 다시 주목을 받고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요타, 혼다, 스바루 등의 높은 내구성이 재평가되고 있습니다. 중국차의 신뢰 붕괴는 러시아의 자동차 문화 자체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메이커는 러시아 시장은 장기 전략의 중심이라고 말했지만 2025년에 그 전략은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대로라면 러시아 시장에서 중국차가 퇴출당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단순한 러시아와 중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배후에는 중국 자동차 산업이 안고 있는 깊은 구조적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판매량을 늘리지 않으면 기업이 살아남을 수 없는 구조입니다. 중국에는 130개 이상의 EV 메이커가 있지만 살아남는 것은 10개 정도라고 합니다. 이를 위해 숫자를 맞추려고 모든 수단을 사용했습니다. 그 상징이 0km 중고차라는 기형적인 판매 방식입니다. 다른 하나는 과도한 정부 보조금입니다. 중국 정부는 EV 산업을 국가 전략의 기둥으로 삼아왔습니다. 그 때문에 막대한 보조금을 투입했고 메이커는 보조금을 얻기 위해 등록 대수 늘리기에 혈안이 되었습니다. 보조금 획득을 위해 일단 등록하고 기준을 충족하면 중고차로 재판매하는 매우 왜곡된 비즈니스 모델이 형성되었습니다. 러시아로 흘러들어온 중국차의 대부분은 이 구조의 왜곡이 낳은 보조금 따먹기의 결과물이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근본 원인은 제조업체의 급성장에 따른 품질 저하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차는 급격히 생산 대수를 늘리는 가운데 품질 관리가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특히 전자제어와 배터리 분야 품질 문제는 심각하며 러시아의 한랭지에서 그 약점이 단번에 노출되었습니다. 러시아 전문가들은 중국차는 따뜻한 도시 지역에서는 쓸만하지만 가혹한 환경에서는 수명이 매우 짧다고 말합니다. 신뢰를 잃으면 되찾는데 몇 년이 걸립니다. 2025년 러시아에서 중국차는 그 사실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앞으로 중국 자동차 산업 전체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계속해서 이 채널에서 추적해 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